여기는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양천구와 경기도 <clears throat> 부천시 까치울역을 경계로 하는 자양산 공원숲입니다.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석가탄일인데 지금 비가 추적추적 오고 있습니다. 어, 오랜만에 비를 맞으며 이렇게 맨발로 걷는 낭만을 한번 즐겨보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생각보다 자연숲이 잘 가꾸어져 있고 이 멀지 않은데도 이 공원은 오늘 처음 와보는데 참 공원이 자연 그대로 잘 꾸며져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날구지 한다고도 할 수 있는데 이 비를 맞으면서 우산을 받치고 이 산길을 걸어보는 것도 참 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때로는 이렇게 엉뚱한 짓도 한 번씩 해보는 것도 <clears throat> 뭐 삶의 양념이라고 할까요? 어쨌든 오늘 지금 한 두 시간째 이렇게 산길을 걸어보는데 공원길을 나름대로 낭만이 있습니다.
그 일상에 지쳐 있다면은 이렇게 한번 기분 전환도 한번 해보는 것을 어, 권장합니다. 오늘 실제로 비가 안 왔으면은 강촌에 가서 또 거기 어, 봉수대 산을 등산할 계획이었는데 비가 와서 이렇게 가까운 데서 우산을 받치고 우산을 받, 들고 이렇게 공원 산책길을 걸어봅니다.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 좋은 계획 세우셔서 한번 기분 전환을 해보시기를 권유합니다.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지금 세 시가 돼가고 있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